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효성 보버 다크 에디션 크루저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크루저 라인업 중에서도 다크 에디션은 강렬한 외관과 실용적인 성능으로 많은 라이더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름 그대로 다크 에디션은 all black matte 컬러를 기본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프레임, 휠, 머플러, 엔진 커버까지 블랙톤으로 통일되어 있으며 군더더기 없는 보버 스타일이 강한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앞뒤로 짧게 잘린 펜더와 두꺼운 타이어, 낮게 깔린 차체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전통적인 보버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또한 프런트의 LED 라이트와 아날로그 계기판이 조화를 이루어 클래식함과 모던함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미국 정통 보버의 매력을 살리면서도 한국 브랜드 특유의 정교한 마감이 돋보입니다. 성능을 보면 296세제곱센티미터 V-twin 엔진이 탑재되어 약 30마력 정도의 출력과 25.6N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6단 변속기를 통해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하며 최고 속도는 약 시속 135km 정도입니다. 연비는 약 3.4리터로 100km를 주행할 수 있어 풀 주유 시 350km 이상 달릴 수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민첩함을, 장거리 cruising에서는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진동 억제 설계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피로도가 낮아 장거리 투어링에 적합합니다. 안전 기능으로는 전후륜 디스크 브레이크와 ABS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륜 270mm, 후륜 250mm 디스크가 안정적인 제동력을 보장하며 급제동 상황에서도 미끄러짐을 최소화합니다. 여기에 전륜은 4피스톤 캘리퍼, 후륜은 2피스톤 캘리퍼가 장착되어 제동 성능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 회전계와 디지털 LCD 패널이 조합된 형태로 속도, 주행거리, 연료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USB 포트와 기어 인디케이터도 제공되어 현대적 편의성을 갖췄습니다. 이 모델의 차별화된 매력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all black matte 마감으로 완성된 다크 테마는 시각적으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길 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둘째, 30마력 수준의 엔진 출력과 경제적인 연비는 일상과 투어 모두에서 활용도를 높입니다. 셋째, 낮은 시트고와 가벼운 차체 덕분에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넷째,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을 제공하면서도 V-twin 엔진과 ABS, 편의 장비를 모두 갖춘 점은 분명한 장점입니다. 다섯째, 클래식한 보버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기능을 더해 세대 간 취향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이전 세대 GV300S 보버 모델이 약 5,000유로 수준으로 판매되었던 점을 고려했을 때 2026년형 다크 에디션 역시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가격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세금과 환율을 반영하면 약 700만원 전후의 가격이 유력해 보입니다.
이 정도 가격대라면 대배기량 크루저 입문을 원하는 라이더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효성 보버 다크 에디션 2026은 전통적인 보버 스타일과 현대적 기술이 조화를 이룬 모델입니다. 블랙 컬러로 완성된 외관은 스타일리시하면서도 강렬하며 300세제곱센티미터 급부의 트윈 엔진은 일상주행과 장거리 투어링 모두를 충족시킵니다. 또한 ABS와 다양한 편의 기능으로 안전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독보적인 디자인, 그리고 보편적인 접근성을 고려할 때 이 모델은 입문자와 중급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특히 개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중시하는 라이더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완벽한 크루저 바이크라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6 효성 보버 다크 에디션 크루저의 리뷰였습니다.